요나 일장 여호와의 말씀이 아미떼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러시되, 너는 일어나 저큰 성읍 니네 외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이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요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 서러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 서러 가려고 배 삭슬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와께서 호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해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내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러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 지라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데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말하라. 내생업이 무엇이며 내가 어디서 왔으며 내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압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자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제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며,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그친지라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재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배 속에 있으니라이장 요나가 물고기 배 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소월의 배속에서 부러지셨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오며 깊음이 나를 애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싼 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아싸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러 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부려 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3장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큰 성읍 니누에로 가서 내가 내게 명한 말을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누에로 가리라. 니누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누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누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붉은 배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네의 왕에게 들리미에 왕이 보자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붉은 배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네 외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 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곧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 하시니라. 사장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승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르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서로 도망하여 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드디하시며 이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여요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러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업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박넝쿠를 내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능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능쿨을 갈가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은이다 하니라 하나님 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방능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박능부를아꼈끈을 하물며 이큰 성읍 니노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 2만 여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